아, 이번에는 이제 도당거리가 되겠습니다. 에, 도당의 주신인 이제 산신을, 산신님을 하의받아서 소원을 비는 그것이 되겠는데요. 어, 김, 어, 지금 우리 만신들이 이제 예를 올리면서 무슨 다이아몬드 스텝, 스텝처럼 스텝을 밟죠. 걸음걸이를. 어, 이런 게 이제 에, 들이숙배, 내리숙배라고 하면서 어, 소당, 육당, 중당, 평당에서 예를 올리는 겁니다. 신에게. 에, 그런 걸음걸이니까 여러분들이 이 걸음걸이가 뭔가 하는 생각하시면 그 말은 이제 어, 내리숙배, 들이숙배, 내리숙배라는 뜻으로서 어, 육당신과 소당신 이런 신들께 예를 올리는 모습을 이렇게 상징적으로 좀 춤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신들 중에는 고기를 좋아하는 신이 있고 육고기를 좋아하지 않는 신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육고기를 좋아하지 않는 어, 소당신, 그리고 저런 돼지처럼 고기를 좋아하는 그 육, 어, 육당신들이 있습니다. 어, 이런 그 신을 가려서 예, 그 제물도 올리게 되는 것이죠. 예. 어, 여러분들 이쯤에서 뜨거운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립니다. 지금 아주 열심히 어, 예를 올리는, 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무용, 춤이라는 것과는 다릅니다. 이것은 예를 올리는 의식의 춤이기 때문에 상당히 경건하고 뜻이 깊은 어, 춤사위가 되겠습니다.
이
예, 같이 힘차게 박수 치시면서 예, 우리 복을 드리고 여러분들과 명을 주시는 신령님께 감사해, 예, 도당신에게 감사해.
자, 산신님 수이시라 우철용자 백호 좌철용 우백호 아니시라 청룡백호 내린 줄기 발도는 명산에 남신령 여신령 아니시래 산신 도신 우토 신령 아니시라 이고랑 산으로 천보산 사패서 수락산에 도봉산 산신님 아니시려 어, 오늘 이정성 받으시고 산신님 수위에서 의정부 대동에 가기는 각성들 산채사들 제사 산수바람 저치여서 산천 녹수떡이 펴도와주시마. 예.
예, 아주 신명나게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아, 조금 전에 이제 본향지를 들고 춤을 췄고, 이제는 얼도 삼색기를 들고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춤굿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도당 아래도당 남도당 여도당 아니시려
예.
남북은 여북은 아니시려 산도 내 산이요 너 물도 내 물이라 백성은 내 백성 아니신가. 어우 정부 대동에 가기는 각성들 밤이면 물평가죠 낮이면 내난가죠. 서촌이 대촌되고 대촌이 소촌 대촌이 부촌되요. 내 도당 내 부근에 살아가도 부자되게 도와주고 편안하게 도와주시마. 이 어자 사산은 명산이라 팔도는 명산에 도당꾼우 부군꾼웅 아니시려. 군웅 할아버지 군웅 할머니 너 천보산에 사패산 수락산 토봉산에 군웅님 아니시래. 너 오늘 이 정성 받으시고 군웅님 수위에서 의정부 대동에 가기는 각성들 안으로 이 사냥 젖혀주고 밖으로 천심을 물려주고 입설구설 관제구설 억울한 누명 없고 차를 타고 다니더라도 내 바퀴에 실수 없게 도와주고 대형사고 소형사고 막아 도와주시마. 이도다 이렇게 의정부 대동에 가기는 각성들 재수열고 은수열어 도와주시마.
예, 예, 도당은 이제 예, 명산 산신령을 모셨고, 네, 군웅신을 모셔서 여러분들에게 예, 누명도 벗어주시고 복도 주시고, 예,
명사
자, 이제 사슬받기를 하겠습니다.
대사
예, 월도를 세워서 예, 명, 영험함을 보여주는 사슬받기를 하겠습니다. 예, 이제 삼지창으로 예, 예, 통돼지를 이제 세우는 사슬받기를 하겠습니다. 사슬바지. 신령님의 영험함이 예, 부정을 물리치고 예, 깨끗하게 정화가 돼야 여기 또 사슬이 잘 받아집니다. 받아서 세우는 것입니다.
비설상에 돌아드니 설상에 배와 비꽃이 나비 본드 본향양산 오시는 길에 하야고로 다일로소 하얗고 열두 줄인데 어느 줄로 다서려신가. 줄 아래 청기독소리 돈이라고 보통떡일라 있어와지요. 의정부 대독의 황복도 황복에도 턱이 정성들인데 덕이라고 마누라 지은 상떡을 다 입히가. 위 어, 자, 신장님 수이시라. 팔도는 명산에 산신 신장 아니시라. 혼양본산에 혼양 신장님 아니시래. 이고랑 산으로 전보산 사패서 수락산에 도봉산 산신 신장 아니시려. 도당 신장에 부근 신장님 아니시리. 또 우리 신장님이 오늘 이정성 받으시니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구려. 의정부 대동에 가기는 각성들 산, 산바람 제쳐주고 우왕가완 제치어서 정성떡이 펴두화를 주시마. 그래도 내 신장님 이렇게 받으니 정말 좋다. 어떤 신장 내 신장이야. 어떤 신장이 내 신장.
예.
팔도명산 산신 신장.
예.
본향 본산의 본향 신장
예. 자, 신장님께서 오방 신장기를 들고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재수 소망을 또 빌어드리겠습니다.
범보산이야 수락산에는 탁배산이야. 우리 신장님 정말 좋다. 어떻게 좋으신지 모르겠다. 의정부 대동에 편안하고 가게 가서 가정마다 구왕가만도 해쳐주고 산업 발전도 거두어서
예. 손뼉도 치시고 어깨춤도 추시고, 예. 아, 신납니다. 신바람을 많이 받아가시고 복도 많이 가시고 재수 많이 받으시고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재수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예. 도당산신님께서도 오시고 신장님께서도 오방신께서 오셔서 여러분들한테 복을 많이 주겁니다. 아, 재수 많이 받아가십시오.
어허 좋다.
어?
됐어.
예, 재수야.
어허 좋구나. 어허 좋다.
어, 얼씨구. 어, 재수야. 얼씨구. 예. 예.
위.
어, 더 보자. 팔도는 명산에 산신대가 많이 시려. 봉양본산에 봉양대감예, 토당으로 도당대감예, 부근으로 부근대가 많이 시려. 이고랑 산으로 전보산 사패서 토봉산에 수락산 산신대가 많이신가. 어, 오늘 이정성 받으시고 우리 대감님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구려. 다 이렇게 오셨다 가는 길에 재수 열어 도와주고 의정부 대동에 부자되게 도와주고 먹고 남고 쓰고 남게 내가 도화를 드리리다. 어떤 내가 내 대감이냐, 어떤 대감이 내 대감. 팔도명산
아, 이제 여러분들한테 막걸리 한 잔씩 대접합니다.
산신대가 본향 본산의 고향대가 전보산하고
예, 복잔. 예, 복잔이니까 잘 받으시고 한 잔씩 드시고, 예, 갈증도 해소하시고, 예, 여러분 대감님이 오셔서 여러분들 복을 내립니다.
수락산이야. 산세하는 도봉산에 우리 대감님 정말 좋다. 어떻게 좋으신지 모르겠다. 여대가면 여드리고 저대감님 여드려서 억수장마 깊어붙듯 대적 바다에 물밀듯이 세수도다 도화를 주마 부자만 되게 도와주마.
예, 고맙습니다.
오기요새 남녀노소 여러분들 가정마다 재수 열어서 도화를 주고 부자가 되게만 세워주마.
예, 예,
얼씨구 절세고 정말 좋다. 어떻게 좋으신지 모르겠다.
예,
대대 감내 정말 좋다.
어떻게 저센데 못 듣겠다. 어허. 아내 대감님이 이렇게 받으시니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구려. 의정부 대동에 가기는 각성들 다 부자 되게 도와주고 먹고 남고 쓰고 남게 내가 도와를 주고 여기 오신 여러분들 남녀노소 하시는 일 모두 잘 되게 내가 받들어 도와주시마.
예, 고맙습니다. 아, 예수야. 예, 복잔 받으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예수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됐어! 어허 좋구나. 어허 좋다. 됐어! 어허 좋구나. 어허 좋다. 사막이야. 어허 좋구나. 어허 좋다. 됐어! 어허 좋다.
예, 예수, 어, 좋다.
어허 좋구나. 됐어!
예수야, 어, 어이 좋다.
어허 좋구나.
어이 좋다.
어허 좋다.
예, 예, 얼씨구. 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김경순 만신과 강신선, 조선미, 유은정 만신이 함께하는 도당거리 너무너무 신명나고 멋지고 우리가 재수 많이 받고 복 많이 받고 여러분들 아주 복잔도 받으시고, 예, 재수도.